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컨텐츠 한번 가볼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넥슨 프라임이에요. 뭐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건데 제가 지금 넥슨 프라임이거든요. 돈 많이 썼다 그거예요. 하여튼 근데 이번에 프라임 유저들 대상으로 해서 설날 기념 이벤트를 해서 플레이 포인트 5만 점을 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거를 FV로 교환을 하니까 9,500 FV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뭐를 할까 지금 좀 고민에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어떤 거를 좀 해볼까? 한 95,000원 정도잖아. 이거 사기에는 조금 아깝고 어떤 게 날라나? 이거 하나 질러서 여러분들 그냥 3,000장 한번 질릴까? 여기서 오, 이거 좀 있네. 오, 83 이러면 4,000원? 이거 두 개 사자. 이러면 5,900원에 살 수 있는 거잖아 나는. 오케이, 나이스. 5,900원 살 수 있습니다. 개꿀! 와, 또 나왔어. 나 맨날 나와 이거 진짜 리얼. 너무 행복해. 살 때마다 나오는 것 같아. 1,000. 오케이. 11,000 FV거든요? 야, 이러면 나 이것도, 야, 이 5개만 더 있으면 3만 FV 또 얻네? 25만원 쓸 바에 이거 계속 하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그렇지 않아? 그러다 보면 저게 얻어지지 않을까요? 일단 11,000 FV가 생겼고, 내가 봤을 때 팩강은 좀 별론 것 같으니까 어디서 쿠폰 줬었는데? 2주차는 1월 30일 날이야? 아, 아직 한참 멀었네. 야, 그러면 그냥 사자. 어쩔 수 없네. 그거 썼어 어제. 어제 진작에 썼지. 사서 가봅시다. 에이? 3,000장만 한번 가보자. 이거 한번 7포 먹어볼게. 잠시만요. 잠깐만 소리 끌게. 오케이. 자, 가볼게. 야, 적당히 씨. 나 대단해. 아니 심지어 야, 80% 누르는 거잖아. 근데 터지는 거니까 그게 웃긴 거지. 야, 너무 터져 근데 진짜. 자, 좋았고 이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6개 먹었어. 얼마나 좀 괜찮은 것들이 나왔을지. 토티! 아우, 멋있어. 독일. 무시알라? 무시알라 맞네? 제일 비싼 거야 이게? 어, 아니구나. 브란트 라이스 덴벨레, 루카쿠 유카. 얘는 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야, 2천억 넘게 먹었는데? 야, 2200억 먹었어. 야, 잘 먹었다. 220배. 야, 220배야, 220배 여러분들. 야, 129짜리 유카가 여러분들 저기서 나온 거야 지금 이거. 이거 여러분들 지금 참보에서 나온 거, 참보. 일단 교환 한번 돌려볼게요. 돌리면 뭐죠?
빠세. 손해 아니야? 개손해인데? 왜 하라 한 거야 그러면은? 이거 하라고 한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 왜 하라 한 거냐고. 어디가. 야 이시우 너 일로 와봐. 야 왜 하라 했냐 저거. 뒤질래? 이거 두 개 사서 이제 이거 됐거든요. 전체 스탯 2에다가 팀 오버롤 1. 이러면 이제 다시 오버롤 213 됐어요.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 자, 다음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다음 계정 한번 넘어가서 파스코 또 살벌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5천장이거든요. 5천장 한번 가보자. 우정잉 예쁘고 팬이에요. 난 우정잉이 아니야. 이 우정잉님이 안 보실 건데 나에게 이런 말을 해봤자 의미가 없지 않을까? 자, 아마추어니까 일단 살벌하게 12포 먼저 하나 먹고 시작하자. 아우 괜찮아, 이시우야. 골탕 먹이려고 한 건 아니잖아. 잠시만, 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12포 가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거든? 이거 그냥 이 상태로 7포만 먹어보자. 그게 맞을 것 같아. 너무 터진다. 자, 일단 몇 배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프랑스. 닌자 거북이다. 튀람! 아, 근데 튀람 싸잖아. 야, 10만원 질렀잖아. 근데 여러분들 내가 지금 봐봐. 이거 먹었잖아. 얘가 여러분들 229억이잖아요. 지금 내가 총 이분이 지금 10만원 현질했는데 보상 하나 먹었어. 7포 하나 먹었습니다. 지금 1363억을 먹었거든. 근데 여기서 229억 빼볼게요. 튀람값 빼볼게. 참여보상으로만 1134억 먹었다니까? 역대급 아니냐? 야, 참여보상으로만 100배 이상을 먹었어. 지금 110배 먹었어. 참여보상으로만 100배 이상. 잘 나온다. 아니 옛날에는 여러분들 참보만 먹으면 한 30배? 나 지금 완전 존망했다 큰일났다 이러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잘 떠? 야, 잘 뜨는데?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좀 개지리는 것 같아. 지금 이거 토티 업데이트 되고 내가 봐서 얘들이 좀 미쳤거든? 보상이 좀 세진 바람에 이제 더 좀 안 좋게 지금 이게 된 것 같아. 여러분들 이거 참보만 10만원어치 해도 1000억 이상 먹어요. 10만원 현질해서 여기서 쿠폰 받아가지고 그럼 한 5천장 정도 되나봐. 그거 가지고 하잖아. 그럼 여러분들 100배 이상 먹습니다. 1100억, 1000억 이상 먹어요. 야, 진짜 개쩐다. 옛날하고 너무 다르다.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나왔어요. 다행입니다. 클랜 형님 계정이고요. 자, 이거 보면 이 형님이 몇 개야? 12,000장? 오케이. 이거는 7포만 계속 먹으면 되는 거잖아.
자, 179개 보상 까볼게요. 레트로네. 네덜란드 공미 크루이프다. 아, 아니다. 아니지? 엿먹고. 이거 참보인데? 참보야, 참보. 야, 여기까지가 6237억이에요. 근데 더 더해봐야겠죠? 하지만 졸라게 많기 때문에 다 내가 더할 수는 없다. 119 나이스 베리 2 하게 나왔는데 형님? 뽀짝 깔끔하게 이런 거 좀 사봐도 될까요? 아, 써도 돼요? 5000팩 나 한 번도 안 까봤거든? 어떤 게 더 궁금하세요 여러분들? 두 번씩 두 번 갈까요? 5000이 지려? 그래? 한번 가보자. 확률표 따위 중요하지 않아. 왜? 될 놈들이거든. 세개 올가게 한 번에 갑니다. 야, 셋 다 이게 나오는 게 맞아? 이게 맞아요? 5대5인데? 야, 5대5인데 어떻게 이러냐. 어이씨. 형님, 아기가 또 고제 맛있다 하게 오늘 또 깔끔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아, 또 이렇게 12,000장 너무 재밌게 오늘 한번 해봤고, 마지막이 조금 휘황찬란하긴 했는데 요쯤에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 진짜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는 여러분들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친코 진짜 배율 좋으니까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팩강 같은 거 하지 마시고 저거 하시는 게 내가 봤을 때는 가장 좋아요. 그냥 참보만 먹어도 확실히 좀 이득이다 라고 보니까요. 이쯤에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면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